네, 오늘은 왕의 신하와 믿음에 대해서 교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4장 43절에서 54절까지 내용입니다. 이 왕의 신하의 믿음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하고 똑같은 상황에서 거듭남의 경험을 하는 그런 과정을 지금 기록한 장입니다. 요한복음 4장 40절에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심에 이틀이 지남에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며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사마리아 땅에서 이틀간 유하시면서 복음을 전했죠. 그때 많은 사람들이 회심을 하고 거듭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 이틀이 지나고 나서 이제 갈릴리로 가시게 된 거죠. 그래서 지금 지도를 보시면 예루살렘에서 지금 중간에 수가, 야곱의 우물가, 여기가 거쳐서 지금 갈릴리로 가는 지금 여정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갈릴리까지 여정은 3일 길이었습니다. 그리고 수가에서 지금 이틀을 유하시면서 복음을 전하신 거죠. 근데 사실 예수님께서는 고향이 나사렛입니다. 나사렛. 그리고 지금 가나가 나사렛을 거쳐서 가나가 지나가야 돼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나사렛을 들리지 않으시고 바로 가나로 들리신 이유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4장 45절에는 갈릴리에 이르심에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음이더라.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나사렛을 거치지 않고 가나로 바로 가셨는데 가나에서 이제 갈릴리 지역이죠. 근데 갈릴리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명절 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보였던 그 병 고치는 일, 그 다음에 그 장사하는 사람을 다 내쫓으신 일, 그 일을 다 이적을 보셨어요. 보아서 본인들한테도 그런 이적이 있겠구나라고 생각하고 환영을 한 거죠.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든 곳이다. 그래서 첫 번째 이적을 보였던 것이 바로 가나 지역이었죠. 나사렛에 왜 들리지 않으셨냐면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를 믿지 아니하였다. 이런 이유로 예수께서는 가나로 가시는 도중에 나사렛을 방문하지 않으셨다. 구주께서는 당신의 제자들에게 선지자가 자기 고향에서는 존경을 받지 못한다고 말씀하셨다. 사람들은 그들 자신이 스스로 평가할 수 있는 그런 것으로 사람을 평가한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어려서부터 어려서부터 나사렛에서 자라고 거기에서 일하고 그런 걸 보면서 사람들은 자기의 기준으로 예수님을 평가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런 이적과 기적을 보여주셨는데도 믿지를 않았던 거죠. 그들은 죄의 흔적이 없는 그 심령의 순결성을 식별할 수가 없었다. 그리스도가 가나에 돌아오셨다는 소식은 갈릴리 전역에 퍼졌으며 이 소식은 고통당하는 자들과 마음 상한 이들에게 희망을 가져다 주었다. 그래서 가버나움에서 또 오늘 스토리는 왕의 신하가 이젠 자기 아들이 거의 죽게 돼서 고쳐달라고 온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47절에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에 오심을 듣고 가서 청하되, 가서 청했어요. 그러니까 가버나움에서 가나로 올라온 거죠. 근데 이 가버나움에서 가나까지의 거리가 32km입니다. 만약에 사람이 성인이 걷는다면 4km 걷는 것이 1시간 정도 거리예요. 그러면 32km면 8시간 거리겠죠. 근데 여기에서 왕의 신하기 때문에 사실 왕의 신하는 말을 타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말. 그죠? 아무래도 지금 같은 경우는 왕의 신하면은 대통령의 친척이나 또는 고위 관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32km 거리를 걸어서 갔을까? 지금 같은 경우는 차 타고 갔겠죠. 이런 걸 빗대어 봐서는 조금 시간이 좀 앞당겨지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왕의 신하는 소식을 다 들었어요. 물로 포도주를 만든 기적, 그 다음에 성전에서 병자를 고친 소식들, 그리고 유대 지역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던 것. 그래서 저분이 하나님이 보낸 분이라는 것을 어느 정도 믿고 있었어요. 근데 우리가 믿음이라는 건 내가 98% 믿는다고 그 믿음이 온전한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적을 보려면 100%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왕의 신하는 한 70%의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기적과 이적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100%까지 끌어올리는 그런 대화가 이제 이어지고 있는 거죠. 여기서 왕의 신하라는 것은 원어로 보면 바실리코스라고 하는데 이거는 왕과 연결된 사람을 가리킨다고 합니다. 그래서 왕의 친척이나 또는 고위 관직을 가지고 있는 사람임을 나타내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가 예수께 유대로부터 갈릴리에 오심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저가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지금 이 왕의 신하는 병을 좀 고쳐주세요 했는데 예수님께서는 엉뚱하게 지금 답변을 하셨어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않는다. 이 말 때문에 왕의 신하는 자신의 믿음을 보게 되고 그 다음에 회개하고 거듭남의 경험을 하게 돼요. 이 한 줄 때문에. 그 내용의 깊은 뜻을 우리가 오늘 좀 알면 우리가 거듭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는 거죠. 그 아버지는 자기의 요청이 수락되는 조건으로 예수를 메시아로 받아들이기로 마음 먹었어요. 우리 보통 이런 믿음이죠. 내가 어떤 병이 나면 예수님을 믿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임을 제가 믿겠습니다. 무엇을 해주면. 그래서 우리 믿음과 이 왕의 신하의 믿음이 똑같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항상 믿음에 대한 조건을 걸어요. 제가 병이 나면, 머리가 아픈데 이 머리 아픈 게 나면, 아니면 누가 고쳐지면, 이 면이라는 가정하에서 예수님을 본다면 그건 믿음이 70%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기적과 이적이 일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가 왕의 신하 한 사람을 지지자로 얻기 위하여 자기의 요청을 즉시 들어줄 것이라고 생각했다. 지금 왕의 신하는 그래도 자기가 지위가 높으니까 자기를 자기 편으로 만들면 좋을 것 같으니까 즉시 들어줄 거로 생각을 했어요. 그러나 예수는 그 왕의 신하의 말과 태도가 진지하지 못함을 감지하고 그의 믿음이 불완전함을 깨달았다. 분명히 그는 이미 어느 정도의 믿음이 있었다. 그렇지 않으면 아예 오지도 않았을 것이다. 그러나 그의 믿음은 온전한 믿음에는 미치지 못했으며 따라서 예수는 언제나 하나님의 능력이 발휘되기 전에 의심이 없는 무조건적인 믿음을 요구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내 삶 속에서 어떤 기적과 이적이 일어나지가 않아요. 그게 가장 큰 기적과 이적이 뭐죠? 마음이 변화되는 거. 새 마음을 받는 것이 가장 큰 이적과 기적이에요. 이적 중에 이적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내가 왜 새 마음을 받지 못할까? 이것은 의심이 자리 잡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나도 모르게 계속 의심이 생기고 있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한다는 거죠. 여기에서 온전히 용서함의 경험을 주시려고 하는데 설마 여기서 내가 극복될 수 있을까? 이런 의심이 저 밑바닥에 지금 있다라는 거예요. 자기도 감지하지 못하는. 그래서 무조건적인 믿음이 안 생기는 이유는 바로 의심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요한일서 4장 6절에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일상에서 삶을 살아가는데 성령의 음성이 있고 나머지 다는 미혹의 영이 나한테 속삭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미혹의 영이 속삭이는 것을 계속해서 받아먹고 그동안에 살아왔어요. 평생을. 그러다 보니까 습관적으로 미혹의 영을 우리가 받고서 항상 의심을 하면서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온전한 그 새마음의 변화를 우리가 경험을 못한다는 거죠. 미혹되는 이유가 고린도후서 11장 3절에는 뱀이 그 간계로 이와를 미혹해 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그래서 미혹되는 건 뭐냐면 진실함과 깨끗함을 온전히 찾는 마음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 밑바닥에는. 그래서 죄를 좋아하기 때문에 미혹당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실은. 자, 사단은 불신과 불평과 반역의 조상이다. 그는 가인의 마음에 광기와 의심을 가득 채워서 그의 죄 없는 동생과 하나님을 대적해 하였다. 그래서 우리가 의심은 사단이 주는 생각인데 이게 모든 죄를 만들어내는 하나의 발판이 바로 의심이라는 거예요. 정말 그게 될까? 정말 하나님이 그 정도 능력이 되실까? 이런 의심이, 작은 의심을 사단은 항상 넣어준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무의식 중에 그 사단의 생각을 항상 가지고 그걸 또 테이크한다는 거예요. 대개의 경우 불신의 진정한 원인은 죄에 대한 사랑이다. 그래서 우리가 진짜 불신을 가지고 있는 거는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고 싶은 생각이 별로 없는 거예요. 아, 나 조금만 좀 또 즐기고, 아, 전 그래도 요게 조금 나은데. 예를 들면 제가 예전에 커피를 너무 즐겨해서 커피 마시는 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그게 끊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마음이 내가 가지고 있으면 자꾸 불신이, 하나님 말씀에 대한 불신이 계속해서 나한테 자리 잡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믿지 못하는 건 내가 죄를 너무 좋아하고 있어요. 교만에 빠져 죄를 사랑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가리키는 교훈을 환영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말씀에 기꺼이 순종하지 않으면 우리는 의심할 준비를 하는 거다.
그래서 의심할 준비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즐겨하지 않을 때, 그럴 때 준비가 벌써 되는 거예요. 의심의 준비. 자, 의심을 극복하는 방법은 우리가 믿으려 해도 믿어지지 않는 것이 마음이에요, 사실. 내가 내 마음대로 내 마음을 컨트롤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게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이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음을 예수님께 온전히 드리고 예수님의 그 마음을 받지 않으면 우리는 내 마음을 내 마음대로 컨트롤 못하고 누구 생각대로 가냐면 사단이 주는 생각대로 우리가 일상을 계속 살고 가는 거예요. 믿음은 의심이 해결될 때 생겨나게 돼요. 믿음은. 내가 의심이 계속 나오는데 그 해결하는 방법은 헌신기도로 끝까지 예수님께 매달려야 돼요. 그러면 새 마음을 받는 즉시 의심은 없어져요. 그래서 사단은 의심하게 하는 생각을 주입시킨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성경을 기도 없이 읽을 때 의심이 들어오게 된다. 그래서 보면 성경을 읽을 때 기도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할 때 의심이 우리의 마음에 들어온다. 우리가 성경을 열 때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께 고정시켜야 한다. 근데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잡생각이 막 나오죠. 근데 그 잡생각을 기도로서 빨리 떨쳐버리고 성경에 집중해야 되는데 그 생각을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고 가요. 그러면 그 성경이 의심으로 나한테 스며들고 온다는 거예요. 성경 내용이. 우리는 그분의 지도를 따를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도움이 없으면 우리의 생각이 의심으로 흘려질 수 있기 때문이다. 그렇게 되면 성경 공부가 불신을 조장할 수 있다. 하나님께 이해력을 달라고 간구하면 우리에게 설명해 주실 것이다. 그래서 성경을 읽으면서 정말 의심이 생기면 하나님, 저한테 정말 의심의 마음이 듭니다. 하나님 말씀에 집중할 수 있게끔 제 생각을 인도해 주세요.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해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들 믿는 것인가 믿음이 오는 것인가, 우리 항상 그렇죠. 근데 우리가 대다수는 내가 믿으려고 하죠. 그러다 보니까 믿으려고 하니까 항상 불안하고 온전한 그 경험을 못하는 거예요. 사실 성경에서 믿음이 온다라고 얘기하거든요. 온다. 그래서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몽학선생 아래 있지 아니하도다. 그래서 그 믿음은 누가 주세요? 예수님께서 주시는 거죠. 우리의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신 예수를 바라보자.
그래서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바라본다는 건 우리가 새 마음을 받는 경험까지 가야 되는 건데, 그게 정로의 계단에선 1장부터 6장의 경험을 우리가 정말 한 단계씩 해야 된다는 거죠. 의심은 믿음이 있다고 주장하는 모든 사람에게도 항상 찾아온다. 자, 여기에서 아주 우리가 위안이 되는 말이 있습니다. 당신 혼자만이 겪고 있는 마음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고 위안을 삼으라. 믿음이 있는 자와 당신과의 차이는 그 의심의 생각이 들어올 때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찾기 위해서 기도하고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그리고 성도들과 교제한다는 것이다. 믿지 않기 위해서 어둠 가운데 자신을 억지로 끌고 가려고 하지 않는다. 그래서 믿음이 아주 있다라고 하고 신앙생활 오래 했다고 해서 의심이 아예 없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때 의심이 들어오는데 차이점은 뭐냐면 그 의심을 믿음으로 바꾸기 위해서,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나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적극적으로 읽고 묵상하고 그 다음에 성도들과 교제 가운데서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그 의심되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풀어주신다는 거예요. 그걸 적극적으로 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교제 가운데 어떤 사람이 의심하는 교제가 나올 때 예전에는 그랬거든요. 아, 저 사람 믿음 별로 없네. 근데 사실 교제 가운데 의심하는 것을 내놓아야 돼요. 그래야지 그 교제 가운데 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그 의심을 해결해 주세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의심 있는 것을 서로 교제 가운데서 내놓고 그 다음에 그 교제 가운데서 해결되고 이런 경험 가운데 들어가야지만 그게 온전한 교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왕의 신하는 그 의심을 가득 가지고 있었죠. 어떤 의심이죠? 아, 이분이 정말 진짜 메시아인가? 반반이었던 거예요. 메시아인가? 그래서 아, 메시아라면 요거 내 아이를 반드시 낫게 해줄 거야. 그러면 내가 이분을 메시아로 내가 섬길 거야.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왕의 신하는 자신의 믿음이 온전하지 못함을 자각했어요. 자각한 다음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신하가 가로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이제 존칭이 바뀌었어요. 주여, 주여라고 바뀐 거예요. 예수께서는 더욱 큰 선물을 주시고자 하셨다. 예수께서는 그 아이를 고칠 뿐만 아니라 그 군관과 그의 가족이 구원의 축복에 참여하는 자들이 되어서 머지않아 예수께서 친히 일하실 밭이 될 가버나움에 불을 붙여주기를 원하셨다. 그래서 이 왕의 신하는 거듭나고 나서 가족이 다 구원을 받죠. 그 다음에 가버나움에서 복음의 전초기지가 돼요. 그래서 가버나움에 엄청나게 복음이 확산되는데 사용되게 된다는 거죠. 그러나 그 신하는 그가 그리스도의 은혜를 구하기 전에 자기의 필요를 깨달아야만 되었다. 이 왕의 신하는 그의 나라의 많은 사람들을 대표했다. 그들은 이기적인 동기에서 예수에 대하여 관심을 가졌다. 그들은 그리스도의 능력을 통하여 어떤 특별한 유익을 받기를 바랬다. 그러나 그들은 이 세속적인 요청을 수락하시는 여부에 그들의 신앙을 걸었다. 그래서 내가 예수님을 믿는 것은 능력 한번 보여주세요. 그럼 내가 믿을게요. 대부분 다 이런 믿음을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믿음 가지고는 예수님을 만날 수 없는데 그걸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 내가 믿음이 없구나 라는 걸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그들은 그들의 영적 질병에 대하여 무지하였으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지 못했다. 그 신하에게 하신 구주의 말씀은 섬광처럼 그의 마음을 적나라하게 드러냈다. 그는 예수를 찾는 자의 동기가 이기적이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의 흔들리는 믿음의 실상이 그의 앞에 드러났다. 심한 비탄 속에서 그는 자기의 의심이 아들의 생명을 희생시킬지도 모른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래서 이 왕의 신하는 지금 자기가 믿음이 전혀 없다라는 걸 이제 느낀 거예요. 그냥 가시적으로 보여지는 것으로 보고 아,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믿음이 있노라고 생각했는데 사실 전혀 믿음이 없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신하가 가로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그의 믿음은 마치 야곱이 천사와 씨름하면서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고 외쳤던 때와 같이 그리스도를 굳게 붙들었다. 그는 야곱처럼 승리하였다. 구주께서는 자기에게 매달려서 심히 필요한 것을 간청하는 영혼을 물리치실 수 없으시다. 예수께서는 말씀하셨다. 가라, 네 아들이 살았다. 그래서 지금 이 왕의 신하는 자기의 믿음 없음을 예수님께 매달린 거예요. 예수님, 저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 이거 언제 한 거죠? 마가복음 9장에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가 이 이야기를 했죠. 이 사람하고 같은 간절함 속에 예수님께 매달렸던 거예요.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믿을 수만 있다면 믿는 사람에게는 모든 것이 가능하니라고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울부짖으며 눈물로 말하기를 주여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 라고 하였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거듭나는 경험은 심령이 가난하고 애통하는 단계, 그 깊이 자신이 믿음 없음을 진짜 깨달을 때 예수님만 온전히 매달리는 그 경험 가운데로 이 사람들은 들어가게 된 거예요. 예수의 능력을 의지하여 예수께 할 수 있다면 해달라고 요청했지만 예수는 전혀 반대로 예수 자신의 능력의 유무와는 별개로 환자 아버지의 예수께 대한 신뢰와 그분의 능력에 대한 믿음에 치병이 달려 있음을 말하고 있다. 즉, 믿음을 가진 사람에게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말이다. 그래서 지금 이 왕의 신하는 예수의 능력을 의지해서 그 능력을 좀 보여주세요 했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능력이 중요한 게 아니다. 네 믿음대로 된다. 정말 믿음이 있느냐? 그럼 믿음대로 된다. 그래서 자기가 그 거듭남의 경험을 여기서 하게 됩니다. 거듭남의 경험이라는 게 예수님이 내 주인이시구나. 하늘에서 내려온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온전히 믿게 됐어요. 그러면 나의 모든 생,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하실 분이구나. 그래서 용서의 경험을 여기서 받게 된 거예요. 예수님을 구주로 믿음이 왔을 때 마음의 확신과 평안이 찾아왔죠. 요한복음 4장 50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가라 네 아들이 살았다 하신대 그 사람이 예수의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자 이제 자기가 믿음이 생겼어요. 그래서 그 믿음대로 간 거예요. 그 신하는 전에 결코 맛보지 못했던 평화와 기쁨을 가지고 구주가 계신 곳을 떠났다. 그는 자기의 아들이 나으리라는 것을 믿었을 뿐만 아니라 강한 확신을 가지고 그리스도께서 구속주가 되심을 믿었다. 그래서 우리한테도 이런 거듭남의 경험을 하잖아요. 그럼 그때 정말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을 다들 맛보게 돼요. 진짜 하늘을 날아가는 느낌이잖아요. 이걸 맛보게 된 거예요. 저는 이거 읽으면서 제가 이제 거듭남의 경험을 할 때 그 너무 기쁜 마음이 같이 이게 경험이 됐어요. 그래서 너무 공감이 가는 내용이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가버나움이 32km인데 아까 32km인데 만약에 말을 타고 갔다면 걸어서 가도 8시간이고 이때 만난 시간이 1시였습니다. 점심때 1시였으니까 1시간 이야기했다고 해도 밤 늦게까지는 도착할 수 있었을 텐데 이 왕의 신하는 기분이 너무 좋아서 그렇게 서둘러 갈 필요도 없었어요. 왜? 아이가 난다는 확신을 가졌기 때문에, 자기 믿음이 그걸 증명했기 때문에. 그래서 하루를 머무르고 그 다음에 천천히 내려갔어요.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았다 하거늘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제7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아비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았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신 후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라. 저녁이면 그의 집에 다다를 수 있었다. 그러나 그는 집으로 가는 길을 바삐 서두르지 않았다. 그는 가버나움에 그 이튿날 아침이 되어서야 도착했다. 귀로는 얼마나 유쾌하였던가. 그가 예수를 찾으러 갔을 때에는 그의 마음은 슬픔으로 무거웠다. 그러나 지금 그의 기분은 얼마나 다른가. 그가 조용한 이른 아침 여행할 때의 모든 천연계가 자기와 더불어 하나님을 찬송하는 듯 하였다. 정말 이 거듭남의 경험, 이때 진짜 하늘이 주는 맛을 이분을 지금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 신하는 그가 믿기 전에 자기의 기도가 성취되는 것을 보기를 원하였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 오기 전에도 기도가 성취되는 것을 보기를 원했어요. 그러나 그는 자기의 요구가 받아들여져 축복이 허락되었다는 예수의 말씀을 받아들여야 했다. 우리도 이 교훈을 배워야 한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요구를 들어주신다는 것을 보거나 느끼기 때문에 믿어서는 안 된다. 우리는 그의 약속을 신뢰해야 한다. 우리가 믿음으로 그의 앞에 나아올 때에 모든 탄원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어간다. 그래서 사실 이게 거듭남의 경험을 하지 못하면 이 단계에 넘어가지가 않아요. 이거는 거듭남의 경험을 하고 그 다음 단계부터 이 믿음이 생기게 된다는 거죠. 물론 이제 거듭나기 전에도 이 믿음을 갖고 붙드는 그런 훌륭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정말 믿음이 굉장히 좋은 사람이죠. 근데 저희가 정말 하나님의 그 마음을, 새 마음을 받는 경험을 한 번 하는 경험을 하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그 경험 가운데로 계속 들어가기 때문에 하나님을 온전히 믿게 돼요. 어떤 상황이 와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마음이 더 크게 된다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구한 후에는 그것을 받을 것을 믿어야 하며 우리가 이미 받은 것을 인하여 그분께 감사해야 한다. 그 다음에 우리는 우리가 가장 필요로 하는 때에 그 축복이 주어질 것을 확신하고 우리의 의무를 행하기 위해 나아가야 한다. 우리가 이렇게 행하기를 배웠을 때 우리의 기도가 응답을 받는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교재 가운데서 정말 그 왕의 신하는 거듭남의 경험을 한 후로부터는 하나님의 말씀 온전히 신뢰하고 100% 믿고 갔을 거예요. 그게 우리한테 준 교훈이죠. 네, 우리도 모두 그런 믿음 가운데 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